오코노미야끼와 돈가스가 만났다. 김치 순두부와 돈가스의 조합. 색다르면서 정말 맛있는 돈가스, 핫하고 힙한 아맘 철판 돈가스입니다. 저는 색다른 돈가스 요리를 맛보러 가락시장으로 왔어요. 3번 출구에서 조금만 걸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곳은 아맘 철판 돈가스 가락점입니다. 형광 주황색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눈에 띄죠? 안으로 들어오면 매장 엄청 깔끔하죠? 굉장히 힙한 느낌의 돈가스집이에요. 패스트푸드점 같기도 하고요. 여기 키오스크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소바 종류, 막국수, 가츠나베, 가츠동, 철판 돈가스. 다른 데선 보지 못한 색다른 돈가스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오늘의 돈가스라고 점심시간에는 요일별로 이렇게 할인이 됩니다. 처음 보는 돈가스 메뉴가 많아서 전부 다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돼요. 추가 밑반찬, 물티슈, 소스, 앞치마, 생수. 음식이 나오면 이곳에서 셀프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숟가락, 젓가락도 셀프. 저는 오코노미 가츠와 김치 순두부 가츠나베를 시켰어요. 스프도 빵이랑 이렇게 나오는데요. 굉장히 고소합니다. 이건 김치 순두부 가츠나베예요. 얼핏 보면은 찌개 같죠? 철판 뚝배기에 나와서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양이 상당히 많아요. 스프는 짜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너무 고소해서 자꾸자꾸 먹고 싶은 맛이에요. 먹기 좋게 머그컵에 이렇게 나옵니다. 은은한 풍미가 좋았고 너무 걸쭉하지 않아서 먹기 편했어요. 이건 오코노미가츠. 오코노미와 돈가스가 만났어요. 굉장히 독특하죠? 어떤 맛일지 저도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돈가스 소스와 생와사비, 단무지, 김치가 기본으로 나옵니다. 김치 순두부 가츠나베. 돈가스가 엄청 크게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건 혼자 먹기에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순두부도 푸짐하게. 돈가스에 얼큰한 국물이 쏙 배 있어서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순두부, 김치, 이렇게 당면까지 들어있어서 여러 가지 골고루 먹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맵지 않고 적당히 칼칼하면서 얼큰해요. 돈가스를 먹는데 해장이 되는 느낌? 그리고 여기는 밥이 엄청 푸짐하게 나옵니다. 다른 돈가스집은 밥 진짜 조금 주거든요. 오코노미가츠, 이거 진짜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요.
가스오부시가 듬뿍, 데리야끼 소스와 마요네즈, 파슬리가 올려져 있어요. 두툼한 고기, 밑에는 양배추가 깔려있죠. 생와사비 올려 먹으면 느끼함을 덜해주죠. 철판에 나온 돈가스라 끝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양이 엄청 많았어요. 밑에 양배추가 들어있어서 궁합이 좋고요. 얼핏 보기엔 짜 보이지만 전혀 짜지 않아요. 저는 이 오코노미야끼랑 궁합이 돈가스가 이렇게 잘 맞는지 상상도 못했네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개발해내셨을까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강추드릴게요. 제가 먹은 두 가지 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색다른 아맘 철판 돈가스였습니다.